안녕하세요. 어, 지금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오후에 자전거를 좀 타고, 어, 집에 들어와서 생각해 보니까, 어, 내일 또 주간 예상을 해야 되는데 방송이 길어질 것 같아서 오늘 한 주 정리하는 걸 간단하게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주, 기간별 주가 등락순위, 그러니까 이번 주 오 일 동안에, 어, 제 눈에 들어오는 거는 이제 엠에이치 메탄올, 엔케이물산은 잘 모르겠고요. 엠에이치 에탄올 그 홍준표 테마주죠. 사실 그 엠에이치 에탄올도 저는 뭐 홍준표 테마주 아니더라도 그 골프장 관련해서 좀 거래를 좀 했습니다. 이 엠에이치 에탄올이. 이게 이제 그 전에 이제 코로나 발생할 시점에 손세정제 뭐 이런 걸로 좀 주목받다가 갑자기 코로나 시국에 해외를 못 나가니까 골프 붐이 일었잖아요. 그래서 뭐 골프존, 어, 그 다음에 골프존 뉴딩 홀딩스라고 이제 지주사 기업, 어, 그 두 개 좀 거래해 봤었고요. 그 다음에, 모 증권 방송에서 제가 어떤 사람 매니저가 엠에이치 에탄올도 골프장이 있다고 해서 제가 좀 샀었는데, 이번에 우연치 않게 홍준표 테마주로 엮여갖고 좀 <laughs> 날아가더라고요. 그래서 육십오 점 일오 퍼센트 올랐네요. 엔케이맥스는 엔케이세포 치료제로 암 완전간에 한 명이 나왔다고 해갖고 좀 많이 올랐죠. 이 주가도 어, 엔케이세포 치료제가 미국에 상장된 기업들이 많은데 기업 가치가 상당히 높은데 우리나라는 좀 싸다고 하더라고요. 예, 이 회사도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근데 너무 많이 올라왔어요. 전에 저도 뭐 거래를 좀 해봤던 종목이고 사십삼 점 구이. 동양피스톤은 진짜 많이 올랐죠. 이게 자동차 관련주죠. 예. 그리고 어, 코오롱은 이제 수소 테마하고 관련돼 있죠. 코오롱. 예, 어우, 지주사인데 많이 올랐네요. 이십육 퍼센트. 오, 전일 대비 이십육 퍼센트 올라서 한 주간 삼십구 점 이상. 그 다음에 켐트로스가 이제, 아, 지난번에 소개해드렸는데, 이거는 조정 들어오면 저는 사볼, 어, 또 사볼 생각입니다. 이미 다 팔았지만 조정 들어오면 사볼 생각입니다. 삼십사 점 일칠. 어, 경창산업 자동차, 에스케이가스도 수소하고 관련돼 있죠. 수소 생산한다고 해가지고, 음, 코오롱, 에스케이가스 수소 관련주도 관심 가져보시기 바랍니다. 이, 음, 거의 이십구 점 팔 퍼센트 올랐네요. 한 주간. 후성도 이십구 점 삼일. 이거는 그 육불화, 어, 뭐였죠? 엘에이치피에이치 식스, 엘아이피에이치, 피에프 식스. 예, 육불화 인산 뭐죠? 예, 인산 리튬. 예. 그것 때문에 올랐죠. 그 다음에 아모센스가 금요일 상한가 가면서 이십육 점 구칠. 예, 그 무선 충전 관련된 주식이고, 예, 이것도 관심 가져보시기 바랍니다. 음, 참고로 저는 아모센스는 거래 안 하고 아모센스의 모회사 뭐 아모텍은 좀 많이 가지고 있고요. 아모그린텍도 좀 가지고 있고, 예, 근데 그, 걔네들은 주식이 안 가더라고요. 예, 이상하게 <laughs> 좀 기다려 볼 생각입니다. 국도화학도 실적이 너무 좋아요. 근데 이번에 세게 갔네요. 국도화학 이십사 점 일. 이 회사 주식도 어, 저는 좀 지켜보다가 저 좋은 자리가 있다면 사볼 생각입니다. 국도화학. 이 화학주가, 어, 이게 그 환경주라든가 이차전지로 엮일 가능성이 상당히 많아요. 예, 화학주. 예, 응용이 가능하다는 얘기죠. 언제든지 이게 신사업으로 추진할 수 있다는 거예요. 화학기술이. 예. 그 다음에 동양이엔피에도 충전이죠. 예. 뭐 이십 몇 프로. 이 정도까지 알아볼까요? 예, 예, 사십이, 오십이 정도면 애경유화, 애경유화 에이케이그룹 계열사 중에 애경화학, 에이케이켐텍 이렇게 해서 애경케미칼 삼, 사 평에서 애경케미칼로 된다고 하는데 이것도 이차전지하고 관련돼 있습니다. 이것도 화학주예요. 그러니까 화학주 여러분들 잘 보시기 바랍니다. 화학주가 어, 이차전지든 친환경주든 어, 연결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. 언제든지. 동원시스템즈는 이제 참치캔에서 이차전지 캔으로, 예, 이십 점 일사 퍼센트, 예, 많이 올랐죠. 동원시스템즈도 많이 올랐습니다. 그리고 피엔티는 이제 이차전지 장비주고요. 윌링스, 예, 전기차 충전소 십구 점 사 퍼센트. 넥스턴바이오 제가 말씀드렸죠. 넥스턴바이오가 제가 지금 눈독 들이고 있는 그거 제법 샀습니다. 제가 한 십구 점 삼공 퍼센트. 예. 이 정도로 한 주간 마무리하고요. 그 다음에 제가 지난주 일요일날 주간 공략주 낙폭 가대주로 해가지고 그 종가 기준으로 해가지고 어, 한 게 있는데 그거 한번 살펴볼까요? 주가가 어떻게 변했나? 예. 저희 일 순위 티씨케이로 뽑았죠. 예, 구월 지난주 금요일 종가 십사만 오천 원. 예, 지금 이, 이번 주 금요일 종가 어제가 십이만 칠천 원, 십이 점 사일 퍼센트 하락했네요. 제가 개인적으로 이제 제 장부를 공개하면 이천이십일 년도 겁니다. 이천이십일 년도. 예, 이천이십일 년도에 이 정도 금액을 샀고 이 정도를 팔았다는 얘기입니다. 예, 아직 많이 가지고 있다는 얘기죠. 다 팔지 않았으니까. 예, 수익 내고 지금은 마이너스지만, 예, 일단 실현 수익이라는 거죠. 계좌 수익은 마이너스지만 이거는 실현 수익입니다. 실현 수익. 예, 실현 수익. 매, 매도를 해서 이제 수익을 결정지었다는 거죠. 예, 그리고 엘지화학은 지난주 금 칠십만 오천 원에서 칠십사만 원, 예, 이, 이 퍼센트 정도 올랐네요. 엘지화학도 제가 이번에 육십구만 육천 원에 못 산 게, 아, 너무 아쉬워요. 칠십오만 이천 원 떨어지길래 칠십오만 이천 원에 한 주 샀었거든요. 그리고 이제 그 백만 원에 두 주를 팔았습니다. 올해. 예, 뭐 여기에 없, 없는 거는 작년에 샀다는 얘기죠. 작년에 사가지고 올해 백만 원에 두 주를 팔아서 육십사만 칠천이백육십 원, 예, 수익을 챙겼죠. 엔씨소프트는 육십이만 이천 원인데 지금 어제 종가가 육십만 칠천 원에서 이 점 사일 퍼센트 내렸네요. 엔씨소프트도 제가 거래를 하는데 올해 매수 금액이 백삼십칠만 원, 예, 매도한 금액은 백사만 원. 예, 수익이, 이 수익이 났다는 거는 작년에 산 거를 올해 팔아서 수익이 났다는 거죠. 예. 에스케이씨는 십오만 오백 원인데 십칠만 삼천오백 원으로 십오 점 이팔 퍼센트 올랐습니다. 역시 이차전지가 대세입니다. 예. 올해는 구십만 구천 원 정도 사고 매도는 백육십육만 삼천 원. 에스케이씨가 정말 사람 애타게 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지인들한테 어, 더 사라, 더 사라. 그리고 언젠가는 오를 것이다. 더 사라. 이거 아마 방송 듣는 사람 알 거예요. 이거 조정 받을 때마다 이거 팔까요? 막 물어보더라고요. 아니다. 더 사라. 분명히 이 회사는 간다. 예, 그렇게 강조했던 회사고요. 이 회사도 저는, 어, 앞으로 계속 사모을 겁니다. 조정 오면. 예. 그리고 에코프로 에이치엔은 제가 아직 거래는 안 하는데, 어, 아니, 사긴, 사긴 샀어요. 사긴 사, 샀는데, 어, 매도한 게 없어서 수익은 없습니다. 십구만 원어치 지금 샀네요. 예. 두 주 샀나? 예. 계속 지켜보려고요. 그리고 제가 이제 방송에서 언급한 종목들의 수익, 수익이라기보다 제가 실제로 매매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기 위한 겁니다. 예, 이게 이따가 제가 좀 하고 이걸 또, 어, 못 믿으실까봐 이거야 뭐 주가야 다 나오, 나오잖아요. 어, 이런 거는 제 개인적인 자료니까 제가 따로 정리를 했지만 또 못 믿으실까봐 제가 이녹스 하나만 대표적으로 진짜 미래에셋에 있는 계좌를 보여드릴게요. 예, 제가 미리 띄워놨습니다. 예. 이녹스 보이시죠? 올해 일월 일일부터 구월 십일일까지 예, 이녹스 오십 주, 올해 오십 주 사서 평균 매수 단가가 만 육천삼백육십사 원, 팔십일만 팔천이백 원, 매도한 거는 사십육 주, 예, 올해 매도한 건 사십육 주 이만 구백구십일 원. 예, 그래서 구십육만 오천 원에서 뭐 이십오만 육천 원 뭐 이렇게 수익 나고 삼십육 퍼센트다. 이러, 이러, 이거를 제가 그냥 혹시 또 보시고 이거 뭐 저기 무슨 의미가 있네 이렇게 적어 놓으면 못 믿겠다 이렇게 하실 것 같아서 제가 하나의 예로 이녹스만 보여드렸고요. 나머지 제가 방송에서 언급한 유니드는 진짜 십사만 원에 한 주 샀고 내리면 더 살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죠. 예, 예, 그렇고 팔진 아직 뭐 판 건 없습니다. 엘엔에프 제가 백사십만 원 사서 뭐 백삼십육만 원, 이게 올해입니다. 올해 올해 보신. 그래서 이 정도 수익이 났고, 엠케이전자도 뭐 이 정도, 예. 이엔드디도 백사만 이천팔백 원. 그래서 뭐, 예, 이렇게 이녹스, 코스모 신소재, 나노 신소재, 티케이케미칼. 제가 티케이케미칼은 말씀드렸잖아요. 저 티케이케미칼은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많이 샀어요. 이백사십이, 막 이, 이 정도 샀죠. 뭐 그리고 어, 팔기도 좀 팔았죠. 올라서. 그래서 다시 내리길래 다시 더 산 거고요. 그래서 아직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. 티케이케미칼은. 예. 한 이백 주 가지고 있나요? 모르겠네요. 그래서 정확하게 피에스케이도 제가 말씀드렸죠. 피에스케이.
메디톡스, 메디톡스도 저는 계속 삽니다. 예, 이, 이번에 낙, 정말 많이 떨어졌죠. 샀고 마이너스를 보고, 마이너스를 보고 있지만, 예. 카카오도 저는 살 겁니다. 예, 카카오도 너무 많이 떨어졌어요. 예. 그리고 어, 뭐 이런 이 정도 매매를 했다는 거죠, 올해. S, 그 코인 관련주로 우리 기술 투자하고 에스비아이를 말씀드렸잖아요. 에스비아이 인베스트먼트는 대박 났죠. 대박. 그 뭐 수익이 뭐 백오십 퍼센트 이상 났으니까요. 예. 그리고 이천, 거의 삼천 원 턱밑까지 갔다가 거의 뭐 평균 매수 단가가 천 원 정도 했을 거예요. 근데 이천 얼마, 이천팔백 원까지 갔나요? 뭐 삼천 턱밑까지 갔다가 떨어지길래 조금씩 지금 삼 원 중입니다. 예, 삼 원 중이고 판금액이 칠백삼십오 원 이렇게 여기서 수익을 제일 많이 봤죠. 예, 코인. 저는 코인 갈 거라고 생각하고 코인 관련주를 많이 샀었거든요. 작년에. 우리 기술 투자도 그렇고. 예. 한미반도체 제가 좋아한다고 그랬죠. 한미반도체도 이백만 원 넘게 사서 좀 뭐 오만 원까지 갔었잖아요. 아, 오만 원인가 사만 원, 사만 원 얼마까지 갔죠. 예, 그때 이제 좀 팔아가지고, 어, 시-, 수익을 실현했죠. 예. 넥스틴도 지금 저는, 어, 무증하기 전에부터 샀습니다. 무증하기 전부터 사가지고 수익을 꽤, 보, 꽤 봤죠. 예. 그리고 그래도 조정받을 때 또 삽니다. 예. 어, 제, 제가 언급했던 종목들은 제가 거래를 했기 때문에 어떤 움직이는 패턴들을 조금씩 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여러분의 관심 가지시고 공부하시고 매매를 한번 해보시라는 겁니다. 예, 그래서, 어, 주간, 이, 지난주 주간 그 점검은 여기까지 마치고요. 예, 이, 이 짧게 하겠습니다. 그리고 내일은 주간 예상하고 또 주간 공략주 이런 걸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주말 잘 보내세요.